에, 냉정한 투표와 공정한 심사를 거쳐서 오는 역사 속에 남을 최고 인기상 발표하겠습니다. 최고 인기상은 두 분 소개합니다. 한혜진 씨와 박상철 씨 축하합니다. 시상과 부상은 주식회사 그래미 남종현 회장님이 어, 수고하셨습니다. 부상이 또 있습니다. 도예명장 하나 박광천 선생님의 도자기를 전해드립니다. 네. 갈색 추억으로 데뷔한 탤런트 가수 너는 내 남자 최고의 인기 가도를 달리고 있는 한혜진입니다. 금메달 수여합니다. 네. 이거 아, 도자기 하다가 그냥 축하 꽃다발을 꽂으네. 에, 아이디어 좋습니다. 자옥가로 데뷔 최고의 인기 왕자를 갖고 있고 무조건으로 국민의 사랑을 받으며 노래방 인기 차트 일 위를 달리는 국민 가수로 해도 과언이 아닌 박상철 씨 축하드립니다. 도자기, 트로피, 꽃다발 꽂아드립니다. 네. <laughs> 여러분, 이천십육 년 병신년 한 해도 열심히 뛰시라고 박수 한번 근사하게 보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축하합니다. 네.